안녕하십니까. 자연논술 전형의 이해를 강의하게 될 봉의고등학교 교사 최원종입니다. 강의 순서 보시겠습니다. 강의 순서는 자연논술 전형의 특징, 주 변경사항, 자연논술 입결, 자연논술 출제 범위, 수능 최저학력 기준, 논술 전형 일정, 논술고사 준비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자연논술 전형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논술만 실시하는 서울여대를 제외하고 모든 자연논술을 실시하는 대학에서는 수리논술을 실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학 실력이 우수한 학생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시험입니다. 모든 과목을 잘해야 하는 정시 전형에 자신이 없거나 교과 전형, 종합 전형으로 상위권 대학을 노리기 어려운 학생들이 도전해 볼 수 있는 마지막 전형이 되겠습니다. 특히 교과 요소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 영향력이 크지 않아서 논술 준비만 잘 되어 있으면 상위권 학교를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단순히 학력평가에서처럼 다양한 요령으로 답을 잘 찾기보다는 자신의 풀이를 교육과정 범위 내에서 논리적으로 설명을 잘할 수 있는 학생들에게 유리하겠습니다. 논술 전형은 41개 교에서 전체 모집 인원 중 3.3%를 선발합니다. 그 중에서 자연 논술로 2%를 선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 논술이 인문 논술보다 경쟁률이 약간 낮게 형성되어 있지만 자연계열은 의치한약수 계열 경쟁률이 수백 대 1을 기록하고 있고 학과마다 경쟁률 차이가 크기 때문에 섣부르게 경쟁률만 보고 자연 논술을 접근하면 안 되겠습니다. 논술로 100%를 선발하는 학교는 14개가 있고 다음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다음에 학생부 논술을 모두 반영한 학교는 27개 대학이 있고 학생부 내신을 반영하더라도 내신 중위권까지, 4등급대 중위권까지는 영향력이 미비하기 때문에 충분히 논술 성적으로 합격 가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집 인원 중에서 수도권 대학에서 논술 전형으로 총 7.4%를 선발하고 비수도권 대학은 0.7%를 선발하기 때문에 대부분 논술 전형은 수도권 대학에서 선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현재 고3 학생들은 자연 논술 지원이 끝났지만 자연 논술 전형 지원 전에 반드시 고려해야 할 사항이 보시는 바와 같이 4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유무와 본인의 충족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정시 전형에 지원 가능한 대학을 고려하고 그 이상의 대학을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출제 유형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수학만 반영하지만 일부 대학 또는 학과에서는 수학과 과학을 반영합니다. 대부분의 의치 한약수 계열에서 수학과 과학을 반영하고, 그리고 과학만 반영하는 학교는 서울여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과 국어는 대부분 약술형 시험으로 단답형 또는 단문형으로 출제가 되겠습니다. 시험 출제 범위는 수학 범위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학은 수학, 수학 1, 수학 2를 기본으로 해서 미적분, 확률과 통계, 기하가 대학별로 반영이 되기도 하고 반영이 되지 않기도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기하가 자신이 없으면 기하를 깊이 출제하는 대학에 논술을 지원하기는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기하가 출제되더라도 얕게 출제되거나 거의 출제하지 않는 대학도 있으니 출제 경향을 분석하고 지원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논술 전형 일정입니다. 논술 전형은 수능 이전에 15%, 수능 후에 85%를 선발합니다. 아직 논술 준비가 미흡한 학생들은 수능 이후에 보는 전형에 지원하면 되겠습니다. 다만 수능 이전보다 수능 이후에 경쟁률이 많이 높아지고 대부분의 학교가 수능 이후에 논술 전형으로 실시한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한 같은 날에 일정이 겹치는 대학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서 겹치는 대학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하고, 만약에 오전, 오후 시간이 다르다면 두 개 대학의 논술을 볼 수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이동거리나 체력적 요소를 고려한다면 하루에 두 개 대학의 논술을 모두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대학에만 지원하기를 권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변경사항 보시겠습니다. 올해 자연 논술에서 가장 큰 변화는 고려대학교가 361명을 신설하였습니다. 그리고 상명대, 을지대, 신한대의 약술형 시험이 신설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큰 이슈는 연세대학교에서 과학 논술을 폐지하고 수학 논술로만 90분을 실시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양대 같은 경우는 모집 인원이 축소되었고 일부 모집 단위가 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양 인터칼리지 학부 무전공학부입니다. 무전공학부 자연계열이 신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탐구 제한이 폐지되었고 수능의 모든 영역을 필수로 응시하여야 합니다. 또한 탐구 반영 시 두 과목 평균을 반영합니다. 의예과 역시 국수 영탐 탐 3합 4에서 국수 영탐 탐구 두 과목 평균으로 3합 4를 맞춰야 합니다. 이전에 탐구 두 과목을 따로 보던 것과 달리 탐구 두 과목을 모두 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더 어려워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균관대는 인문계열 수능 최저에서 탐구 한 과목을 제2외국어와 또는 한문으로 대체할 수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것이 전 모집 단위로 확대되었습니다. 의예과는 제외입니다. 그리고 자유전공 30명 신설되었고 출제 범위는 이전까지 비공식적으로 수학 1, 2만 봤으나 올해부터는 공식적으로 수학 1, 2로 확정되었습니다. 다음은 경희대입니다. 경희대는 수능 수학과 탐구 지정 과목이 폐지되었고 과탐 1개에서 탐구 2과목 평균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건국대 같은 경우는 수능의 모든 영역을 응시해야 되고 KU 자유전공 무전공학과입니다. KU 자유전공 69명이 신설되었습니다. 무전공학과에서는 국어와 수학 논술을 실시하고 수학은 수학, 수학 1, 2를 반영합니다. 그리고 이전까지 건국대는 공대 자연논술과 비공대 자연논술 두 가지로 시험이 치러졌었는데 올해 KU 자유전공 신설로 자연계 논술은 하나로 통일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가천대 의대 논술 40명 수학으로만 선발을 하고 과기대는 무전공 167명 선발합니다. 그리고 경기대는 자연계 수리논술이 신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능 과목 제한이 폐지된 학교들은 경희, 중앙, 이화, 숙명, 동국, 건국, 아주, 숭실, 세종, 항공대가 있고 부산대 같은 경우는 수학만 폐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자연논술 입결을 보시겠습니다. 이번에 보시는 대학들은 서울 상위권 대학으로 대체로 경쟁률이 100대 1이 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경희대 국제캠퍼스 같은 경우는 서울권이 아니기 때문에 경쟁률이 서울캠에 비해 많이 낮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합격 점수를 보면 경희대 서울 캠퍼스와 국제 캠퍼스의 차이가 크지 않다는 건 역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의 합격 점수 분포를 보면 80대 중후반에 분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다른 학교에 비하여 경쟁률이 많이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울시립대는 수능 최저가 없음에도 경쟁률이 낮은 이유는 수능 이전에 논술 전형을 실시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모집 인원이 70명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주변에서 서울시립대를 합격한 학생들을 많이 찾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다음은 건동홍, 숭실, 단국, 인하, 광운대 보시겠습니다. 이전에 보신 대학들에 비해서 경쟁률이 절반 이하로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건국대 같은 경우는 1000점 만점에 847.2점으로 100%로 환산을 했을 때 80% 중반 정도의 합격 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매년 다르긴 하지만 건국대에서 안정적인 합격권에 들기 위해서는 80% 초중반은 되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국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홍익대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가 있고 수능 이전에 논술 전형을 실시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15, 17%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숭실대는 60점 만점에 합격 점수가 33.2점이고 100점 만점으로 보시면 55점 정도가 합격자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단국대는 68.3, 인하대 50% 컷은 61.3, 광운대는 74.2점이 등록자 평균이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들은 실질 경쟁률이 한 20에서 60% 정도까지로 줄어들기 때문에 또 논술 전형의 허수가 많은 전형임을 감안하면 수능 최저를 맞추고 수학 문제 풀이랑 답안 작성 연습이 조금만 되더라도 충분히 합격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다음은 자연 논술 출제 범위입니다. 붉은색 글씨는 수능 최저가 없는 학교입니다. 먼저 과학 논술만 보는 학교는 서울여대 하나가 있습니다. 통합과학과 생명과학원을 논술을 봅니다. 그 다음에 수학 1, 2 약수령을 보는 학교는 한국공학대, 한국기술교육대, 한국외대 글로벌, 홍익 세종캠퍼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학 1, 2 국어 약수령 시험을 보는 학교는 가천, 삼육, 상명, 수원, 서경, 신한, 을지, 한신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 수학 1, 2 일반 논술 전형을 보는 학교는 한국항공대 이학계열, 덕성여대, 성균관대, 건대, 자율전공, 경기대가 있고, 수학, 수학 1, 2 미적을 보는 학교는 숙명, 동덕, 성신, 숭실, 아주, 인하, 단국, 서울과기, 세종, 경북대, 한국항공대 공학계열, 연세대 미래캠퍼스, 고려세종, 가톨릭대 자연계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 수학 1, 2 미적 확통 기하를 모두 반영하는 학교는 연세, 고려, 한양, 서강, 중앙, 경희, 서울시립, 이화여대, 건대, 동국, 홍대, 부산대는 확통을 반영하지 않고 광운대는 기하를 반영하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들은 수학, 수학 1, 2, 미적 확통 기하를 모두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치한약수 계열 같은 경우는 일반 학과와 출제 범위가 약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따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학, 수학 1, 2만 보는 성균관대 의대 약대가 있고, 수학, 수학 1, 2 미적분은 인하대 의대, 가천대 의대, 숙명여대 약대, 아주약대, 아주대 의대가 있고, 아주대 의대 같은 경우는 생명과학 논술을 함께 치릅니다. 경북대 의대, 치대, 수의대도 생명과학, 통합과학을 함께 시험을 치릅니다. 그리고 수학, 수학 1, 2 미적 기하를 보는 학교는 연세 미래 캠퍼스 의대가 있고 물화생 중에 택 하나로 시험을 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산대, 의대, 한의대, 약대가 있습니다. 수학, 수학 1, 2 미적 확통을 반영한 학교는 가톨릭대의 의대, 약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과목 수학, 수학 1, 2 미적 확통 기하를 반영하는 학교는 경희대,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가 있고 물화생 중에 택 하나를 시험을 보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세대, 치대, 약대, 중앙대, 의대, 약대, 이대, 약대, 건대, 수의대, 동국대, 약대, 고려세종, 약대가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여기에는 최종 등급 합만 표시하였고, 실제로 수학 선택 과목, 영어, 한국사, 과탐 반영 여부 및 반영 방법 등 학교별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반드시 대학별 자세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빨간색 글씨는 과학 논술을 함께 보는 대학 또는 학과입니다. 2합 3에 경북대 전자공학부 모바일공학 전공이 있습니다. 경북대 모바일공학 전공 같은 경우는 꽤 높은 수능 최저가 있는데, 그 이유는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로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채용 보장과 4년간 등록금 전액 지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수도권 대학이 밀집하고 있는 2합 5의 경우에는 건대, 경북대 IT, 경희, 동국, 부산대, 세종대, 숙명, 숭실, 연세미래 간호캠퍼스, 간호학과 이화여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2합 6에는 고려 세종, 중앙대 다빈치, 한국항공대 공학계열, 경북대 공과, 자연과학, 농업생명과학, 생활과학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2합 7에는 덕성여대, 동덕여대, 성신여대, 연세대, 미래캠퍼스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3합 3부터 3합 5까지는 대체로 의치 한약수 계열이고, 3합 5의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반도체 시스템공학, 소프트웨어, 글로벌 바이오 메디컬 공학, 약학 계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3합 6에 성균관대, 중앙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3합 7은 가톨릭대 간호학과, 서강대가 있고 3합 8에는 홍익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4합 5에는 중앙대 의대 약대, 4합 6에는 아주대 의대, 이화여대 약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4합 8에는 고려대가 있습니다. 고려대 같은 경우는 학업 우수형과 마찬가지로 4합 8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논술 성적이 중요하겠지만 수능 최저 충족만으로도 합격하는 사례가 나올지 의문입니다. 그리고 한 개 3등급 이내에는 가천대, 삼육대, 서울여대, 한국외대, 글로벌이 있습니다. 수능 최저를 미적용하는 대학에는 가톨릭대, 의대, 약대, 간호학과를 제외하고 그리고 광운대, 단국대 죽전, 상명, 서경, 서울과기, 서울시립, 수원, 아주대 의학 제외, 연세, 을지, 인하대 의대 제외, 한국기술교대, 한국공학대, 한신대, 한양대, 서울캠퍼스가 있겠습니다. 네, 이미 수능 접수가 끝났지만 논술 전형 역시 수능 최저에서 꼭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수능의 모든 영역을 응시하는지 필수 여부를 확인하셔야 하고, 그리고 수능 최저 적용 시 지정 과목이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탐구 반영 방법에서 한 개만 반영하는지, 두 개 평균인지, 평균을 했을 때 소수점을 버리는지 반올림을 하는지 등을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영어, 한국사의 최저가 있는지, 반영한다면 등급이 얼마인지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동일 과목 탐구 중에서 동일 과목으로 1, 2를 인정하는지 인정하지 않는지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의 영향력입니다. 수능 최저의 유무 및 충족 가능성에 따라서 최초 경쟁률과 실질 경쟁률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앞서 자연논술 입결에서 보셨지만 수능 최저 충족 여부에 따라서 실질 경쟁률이 100대 1에서 20대 1 또는 많게는 60대 1까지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세대, 한양대 같이 상위권 대학에 수능 최저가 없는 경우 그 논술 난이도가 굉장히 높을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논술 전형 일정입니다. 수능 이전에 실시하는 대학들은 가장 빠른 것이 9월 28일에 성신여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5일에 서울시립대, 홍익대가 있고 두 대학은 수능 이전에 실시하면서 또 분산이 되기 때문에 경쟁률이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6일에 가톨릭대, 10월 12일에 연세대, 10월 26, 27일에 을지대, 11월 2일에 상명대, 11월 3일에 서경대가 있습니다.
다음은 수능 이후에 보는 대학들입니다. 수능 이후 그 주 주말에 보는 대학이 가장 많이 있고 11월 16일 토요일에는 경희, 고려, 서강, 건국, 숭실, 단국대 죽전, 한국항공대, 수원대, 숙명여대, 서울여대가 있습니다. 11월 17일에는 가톨릭대, 성균관대, 동국대, 경희대, 경희국제캠퍼스, 홍익세종캠퍼스가 있습니다. 11월 8일에는 서울과기대, 삼육대, 11월 20일에는 한국기술교대, 11월 22일에는 연세미래, 경기대, 11월 23일에는 중앙대, 경북대, 고려세종, 광운, 부산, 신한, 동덕여대가 있습니다. 같은 대학이라고 해도 학과별로 보는 일정이 다를 수 있으니 대학별, 학과별 일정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11월 24일에는 가천대 의대, 한양대, 한국외대, 한국외대 글로벌, 세종대, 한국공학대, 이화여대, 덕성여대가 있고 11월 25, 11월 26일에도 역시 가천대 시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30일에는 아주대 의대, 인하대, 12월 1일 마지막 날에는 아주대 약대, 인하대, 한신대가 있겠습니다. 수능 이전에 실시하는 대학들은 대체로 수능 이후의 대학들보다 대학들의 경쟁률보다 한 절반 정도 이하로 떨어집니다. 또한 같은 날 시험 보는 학교가 많은 경우 경쟁률이 떨어지거나 미응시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분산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논술고사 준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각 대학에서 공개하는 기출문제 및 그의 시험 출제 방향을 보여주는 모의 논술을 3년치 이상을 꼭 풀어보는 것입니다. 3년 이상이면 6세트 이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실전 감각을 키우기에 충분한 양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문제를 풀면서 출제 범위와 경향을 파악하시고 문제 풀이에서 그치지 않고 반드시 해설을 참고하여 본인의 답안과 비교하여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여야겠습니다. 다음은 답안 작성 연습입니다. 먼저 논술 문제를 풀기 위해서 문제를 이해하는 게 선행이 되어야 하고 해결 전략을 수립하고 문제를 풀고 답안을 작성하는 순서로 이루어지는데, 답안을 작성하기 전에는 어떤 형식과 어떤 순서로 답안을 작성할 것인지 먼저 고민하고 작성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핵심 요소를 파악하고 이를 중심으로 답안을 작성하면 답안이 완벽하지 않아도 좋은 부분 점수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대학별로 70분에서 120분까지 학교에 따라 시간적 여유도 있음이 있다고 볼 수 있지만 그의 난이도의 변수와 본인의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꼭 풀 수 있는 문제는 먼저 작성하고 시간 안에 모든 문항을 풀어내는 연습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대학별 작성 요령이 다르기 때문에 대학별 답안 작성 요령을 숙지하여야 합니다. 대학별로 수정 테이프 사용 가능 여부가 다르고 연필이나 샤프 사용 가능 여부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학교 평가 및 모의고사 등 모든 시험의 본질은 수학 논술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비록 학교 시험과 모의고사가 편법이나 어떤 문제풀이 요령만으로 답을 찾을 수도 있지만 그 요령이 어떤 근거에 의해서 나타나는지까지 이해하고 있다면 논술 준비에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꼭 지필평가나 모의고사 문항을 풀고 나서 상세한 풀이 과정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고 모범 답안 및 채점 기준과 꼭 비교해 보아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대학에서는 기출문제, 모의논술, 논술 가이드북, 선행학습 역량평가 보고서를 공개하여 출제 경향이나 답안지 양식, 첨삭 예시 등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대학에서 제공하는 해설 영상이나 유튜브를 참고하여 출제 방향이나 풀이 방법에 대해 확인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번 강의에서 다루지 않았지만 학생부의 영향력이 미비하긴 해도 논술의 난이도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학생부 반영 비율, 출결 반영 여부, 그리고 학생부 성적 산출 방법, 학생부 성적 산출 방법에서는 반영되는 교과목이 자신에게 유리한지 또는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는지 등 자세한 반영 방법도 꼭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